아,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아, 뭐긴 뭐야. 유튜브 하이지. <laughs>
유아는 못 참지.
유튜브 하이.
아, 너무 좋아, 이거. 아이고, 참.
출발. 난 맘타 잡으러 가야 돼.
자살 언제 해?
<laughs> 내 자살을 하려고 생각하면 세상에 나보다 쓰레기 같은 사람도 저렇게 많은데 내가 꼭 죽어야 될까라는 생각이.
말 너무
<laughs>
착하고 그 순하고 현모양처인 라장 같은 여자를 만날 것이냐, 아니면 <laughs> 예쁜 타마미치네 같은 남자를 만날 것이냐.
갑자기?
이건 또 무슨 소리야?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무슨
이게 몬헌 평균이라 이 말이야.
어,
이게 또 무슨 소리야?
아!
이게 몬헌 평균이라니까?
그건 그런 건 저희 동네에서도 취급 안 합니다.
우,
이게 몬헌 평균이라고. <laughs> 능지가 박살났다고.
강모아,
어이씨.
빡, 피하고, 에이, 어?
아, 아, 스태미나
어? 그거 왜,
어?
딸려요.
그거 저게 필요가 없는데?
하나, 둘, 셋.
잭, 오케이. 이제 고!
이러면은 되나?
갑시다.
오케이. 나이스. 다 모아. 안 돼! 너 뒤로 돌아볼 거야.
죽을 뻔했어.
못 맞았어. 강모아! 안 맞았어.
없어. 아, 어.
아니야, 이게 왜 맞아. 오이, 나 뭐에 맞는 거야, 자꾸.
야,
취릭 모르고, 백크라고. 야, 이거 안 닿냐.
이게 안 된다. 으앙.
밖으로!
도망쳐!
어?
도망치지 못한 사람이 있다.
애도를 표합니다. 진입.
밖으로!
도망쳐!
나가버리고. 바디 프레스.
아니, 이걸만 아까부터 다 프레스를 왜 자꾸 받는 거야?
진짜요.
오. 아이, 그만 먹어.
아이고!
대검러 중에서 가장 제일 싫어하는 패턴. <laughs>
이 안 나가. 제발.
이게 날개에 맞아?
어휴.
아깝다.
아까운 내 포격술.
아싸!
어이, 깨물기 몇 개야 이거.
<laughs>
오, 어깨 보이. 올. <laughs>
왜?
대어 넘기기! 맞추고.
아이고. 아, 제발. 나 어깨 아파. <laughs>
살아남으셨어.
아, 깜짝이야.
브레스.
도망쳐!
강력한 브레스인데 이술에.
<laughs> 와, 세 명, 네, 아니, 네 명 전부 다 전화에 어깨 올려 일부러 맞은 거 봐. <laughs>
오. 조금 역겨울지도.
전화해 못 참지.
아, 제 비분노다.
오케이. 아, <laughs> 잠깐.
아이고.
왜 안 내려와, 근데?
선생님. 분노시켜주세요. 내려온다.
미안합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내가 그 벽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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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공.
떨어뜨리고. 다음 벽궁.
왜? 이게 왜 안 돼?
벽궁 하고.
돌맹, 돌맹, 돌맹이.
예.
예.
87댐.
돌맹이 어딨냐?
일어났어. 제 상처 사라졌다. 상처 사라.
총체적 난국이구만.
기다려보쇼.
제가 직접 핸드메이드로 내는 중. 핸드메이드. 떨어짐.
가슴 상처 내는 중! 근데 죽을 것 같기도!
오.
<laughs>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같네.
이게 뭐야? 아, 모르겠다.
아, 진짜 저 폭파 브레스 진짜 너무한다.
모르겠다!
아, 현랑님 딜타임 없다!
괜찮아요.
일단 눕혀.
아우.
신난 참모아들.
나중.
오케이, 머리 파괴. 얼른! 머리도 깨졌어요.
오케이.
늦으면 딜 타임 없다.
안모아 4개. 헤어 넘기기. 오. 왜 이럴까, 밀라야.
진짜.
머리 상처 없다.
아싸.
진짜. 무수한 클러치의 요청.
아, 제발. 아, 제발.
<laughs>
다 상처 내려가는 거 봐, 이씨. 상처 냈다, 그래도. 숨겨 나왔어. 와. 여기다!
오늘 바디프레스 좀 많이 하네.
오케이. 여기.
머리 경지.
머리 위치 예측 성공. 강모아.
똑같아 하는 짓.
어!
헐.
달려! <laughs>
조금 멀지도.
살짝 멀어, 살짝 멀어.
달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여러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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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당겨.
오케이. 이걸 살았네. 이네가는 누가 뿌려주는구만.
앞으로 그냥.
전화위복 스킬이 발동했습니다.
오. 갑시다. 그렇지.
공룡의 상태가 급변! 왜 안 닿을 것 같지, 이거?
<laughs> 너무 멀어.
닿겠지? 닿겠지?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오케이.
아, 내가 안 닿았다. 씨.
아싸!
나이스!
<laughs>
3모아! 3모아 2개! 호!
두 개. 아이고.
가자.
<laughs> 세 개 할 뻔. 효라카라 브레스데스.
강력한 브레스입니다. 뿅. 저거, 또, 저거.
최마치,
또 그 짓 한다, 또 그 짓 한다!
저거 최마치병이야.
이번엔 하나?
실패! 아이, 몸통.
아, 맞췄어.
어? 잠깐.
근데 뭐야?
어이, 야. 갑자기 바디프레스가 나와.
어.
아니, 우리 머리 완파 경직 없어졌네요.
응? 머리 완판가?
머리
완파지.
아니지 않나?
완파인데 경직 없어졌어.
아니잖아. 엥?
아니, 접수원이 완파래.
완파라고?
어.
뭐에 씹혔는데? 뭐지?
아니지. 아, 두 번 하지 않았나? 두 번 다 하지 않았나? 두 번 다 했을 텐데?
몰라, 몰라. 엥? 모르겠는데?
아, 두 번 다 했네, 애초에.
어. 첫 번째 때
아, 그래?
애초에 두 번 다 했네.
그,
아, 뭐야?
어?
어, 아이씨.
그거 있는 사람.
일단 가루는 풀어드리겠습니다. 저는 그게 없어요. 저는
살려줘, 살려줘. 아!
살렸다.
가슴 상처 내려다.
한 번 더!
왜 나한테 오니?
이게는
구속에 당한 썰에 대하여.
이거 주워놔야겠다, 나도. 오! 아이고, 이게 맞네. 오!
제이버거 하세요.
공룡의 발밑으로 피난하세요!
뜨거, 뜨거. 너무 뜨거워.
또 저런다, 또 저런다, 저거. 또 저런다, 또 저런다.
<laughs> 좋고.
또 저런다. 과연? 과연?
이번에는
아이고, 모가지.
Body press.
<laughs> 어허, 360도. 뭐야, 셋 다 맞았네?
이걸 맞았어.
나만 안 맞았잖아. 잠깐.
오!
나 죽어! 호호.
안 죽었어.
얘 비분노. 안 들어놓냐? 안 돼. 야.
눕히고. 벽공 준비.
되는 사람 벽궁. 나이스.
나이스. 아, 안 맞겠다.
어. 어. 야. 무서워라.
아우, 상처 내기 힘드네, 진짜.
저 벽 뒤에는 안 돼요. 벽에는 안 돼. Body press.
어. 잠깐.
오. 와!
네, 죽지마.
어, 살았다.
강모아. 와, 이걸 몇 번 쓰는 거야? 물론 딜각은 많이 나와서 좋긴 한데 괜찮지만 와, 다 맞은 거 봐.
다 맞았어.
어?
어?
가슴 아래에서 참모아를 하면 생기는 일.
뭐지? 얘 좀 심상치 않다.
아, 이걸 안 맞아주네. 경명창!
경명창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후후.
안모아! 이.
이리 오시게. 어서 오시게.
오,
어, 간다, 간다!
이구죠!
온다, 온다!
그치!
가야!
나이스!
<laughs>
드디어 잡았어.
아, 드디어 잡았네. 박수.
똥몬창들 갈무리 안 하는 거 봐요.
여기서 박수.
역시 마무리는 시그니처 포즈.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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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laughs> 잘 됐네, 잘 됐어. <laughs>
수렵의 시간이다. <laughs>
이도가리! 이곳에! <laughs>
엥?
아, 그거 파워풀 포즈 그 뭐냐, 그것도 그 뭐냐, 다시 누르면 돼요.
아, 몰라.
<laughs>
아, 이게 되네.
우리 이제 유튜브에 출연하는 거야?
그럼요, 그럼요.
<laughs> 무엇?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하하.
아.
나 고룡의 대복 3개 나왔는데 무슨 일이야.
어, 나도 3개 나왔는데. <laughs>
미친.